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에코프로그룹이 추진하는 해파랑 골프장 사업이 이해충돌 관계에 있는 또 다른 사업자와 첨예한 마찰과 갈등을 빚으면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포항시 효자동의 화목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위원회는 지난달 30일 전체 회의를 열고 최근 불거진 증액된 공사비에 대해 수용 불가 입장을 밝혀 재건축이 또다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포스코기술투자가 지난해 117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는 등 전년도에 비해 641억 원에 달하는 마이너스 성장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주요 은행의 대출금리 상승폭이 기준금리 대비 미국 은행보다 크고 빨리 올린 것으로 나타나며 금리 상승의 부담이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전가되면서 이자 장사 논란이 확산되자 은행권에서 잇따라 상생금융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포항본부가 4일 발표한 3월 경북 동해안 지역 기업 경기실사지수 BSI에 따르면 제조업황 BSI는 81로 전월 대비 14포인트 상승하며 소폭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